이렇게 입었습니다. 엄청 춥습니다. 지금 온도는 십삼 도예요. 짱추. No, for me. 나갈 준비를 다 했어요. 그냥 선크림에 눈썹이랑 입술만 살짝 바르고 갭 청바지, 갭 티, 그리고 이건 프라이마크에서 산 패조 입었고 나이키 신발 신었습니다. 가방은 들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가려고요. 지갑 여기 있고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갈 곳은 쿵푸 키친이에요. 전에 퍼스 살던 친구가 여기 맛있다고 추천을 해줘서 오늘 가볼까 싶어요. 여기 밤에는 되게 예쁘겠다. 이런 네온사인 있는지 전혀 몰랐네.
这样过，走吧。先坐二十二个小时的飞机到。
안녕 여러분, <clears throat> 라미입니다. 저는 지금 퍼스인데요. 오늘 비행을 마지막으로 이제, 어, 유월 한 달 동안 비행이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 달은 제가 reserve를 받았거든요. Reserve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에서 이제 한 달 내내 스탠바이를 하는 비행이에요. 그러니까 스탠바이를 하는 roster예요. 그러니까 어떤 날에는 미리 그 전날에 어, 너 내일 어디 갈 거야 라고 알려주기도 하고, 어떤 날에는 집에서 꽤 장시간 스탠바이를 해가지고 이제 전화가 갑자기 와서 너 지금 여기 가야 되는데 회사로 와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날에는 공항 스탠바이로 해가지고 출근을 다 준비를 해가지고 유니폼 다 입고 준비해서 이제 회사에서 기다려가지고 거의, 어, 출근 직전? 진짜 뭐 삼십 분 한 시간 전에 어디 갈 거야 이렇게 해서 거기로 비행을 가는 그런, 어, 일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스탠바이는 home standby랑 airport standby라서 두 개가 있고, home standby는 집에서 스탠바이라고 airport standby는, 어, 회사에서 스탠바이를 하는 그런 roster입니다. 그렇고 이 airport standby 할 때는 차라리 출근을 하는 게 진짜 좋아요. 왜냐면 준비를 다 했고, 그리고 수트케이스에는 겨울, 겨울용 옷이랑 그리고 여름용 옷 두 개를 다 챙겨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지금이 여름이긴 한데 만약에 제가 아시아나 유럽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당연히 여름인데 오늘같이 호주로 오게 되면 겨울이잖아요. 호주나 뭐 남아공 이런 데로 갈 경우에는 겨울이니까 겨울옷을 챙겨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트케이스에 겨울옷, 여름옷 두 개 다 넣고 출근을 하게 돼요. 공항 스탠바이를 할 경우에는. 어쨌든 그래서 칠월 한 달 동안은 reserve로 보내게 될 것 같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제 주위에 진짜 열 명 넘게 다 reserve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airport standby에서 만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같은 비행에 불릴 수 있는 그런 행운도 있을 것 같고, 좋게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고 어저께 제가 여기 퍼스에 팔색 삼겹살이라고 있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삼겹살집인데, 근데 어저께 이제 인-, Malaysian crew랑 같이 밥 먹고 있었는데 밥 거의 다 먹어갈 때쯤에 어떤 분이 이렇게 막 되게 반가워하시면서 <laughs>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 친구의 친구인가? 비행은 같이 한 적은 없는데 어, 친구의 친구인가? 어, 그래서 <laughs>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제 유튜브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이더라고요. 어, 그 전에 뭐 인스타나 이런 것들로 디엠은 받아봤거든요. 혹시 거기 지나가지 않으셨나? 혹시 저희 가게에 오시지 않으셨나 하고 그렇게 이제 문자로 채팅으로 인사한 적이 있는데 이게 처음으로 실제로 와가지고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반갑고 너무 쑥스러웠어요. 어, 그래가지고 아, 지금도 약간 쑥스럽다. 그래서 어저께 인사하고 반갑다고 얘기 나누고 어, 그랬어요. 정신이 너무 없고 쑥스러워가지고 영상도 못 찍고 아쉽게도 그랬어요. 제가 다행히, 다행히 화장을 안 지운 상태로 밥을 먹으러 가가지고 그나마, 어, 나쁘지 않은 얼굴을 <laughs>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어제 막 그 상투머리 질끈 메고 갔거든요. 어제 스프레이를 많이 뿌려가지고. 어쨌든 어제 구독자님을 만나서 정말 정말 반가웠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하고 어, 네. 그렇고 이제 오늘 이걸로 유월 한 달 영상은 끝낼 것 같아요. 아마 집에 돌아가자마자 영상 올릴 것 같은데 reserve를 이제 맞이해서 열심히 잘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운동도 하고 오늘도 운동을 해야 되는데 네, 많이 걸었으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아 봐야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퍼스로 유월 영상은 마무리가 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아마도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